기술자 아빠 박수정. 당신은 이십 대부터 용광로와 불빛과 공장과 야근과 친합니다. 동생들의 학비를 충당하고 미래의 기반을 다지고자 삼 년간 해외 산업 현장에 나가 청춘의 열정을 바치기도 했습니다. 꿈을 꾸면서도 가족을 지키기 위해 가공과 용접과 절단까지 삶의 기술을 연마하고 세상과의 연결고리를 만들어 주셨네요. 하나의 완전한 기계를 만들려면 부품들이 서로 맞물려 돌아가며 제 몫을 다해야 하는 것처럼 나사와 볼트, 송곳과 드라이버로 일은 넘게 생계의 수평을 맞추고 일궈가느라 애쓰셨습니다. 당신의 삶이 저를 떠받치는 힘이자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임을 이제는 압니다. 우리 가족의 울타리를 만드느라 당신은 오늘도 새벽부터 콧노래로 일터에서 작업을 시작하며 인생의 아침을 환히 엽니다.